자, 지금 장면 되게 중요한 장면인데 약간 그 화이트에서 블랙 그 중간 중간 느낌 있잖아요. 거기에 약간 퍼플을 좀 이렇게 얹을 수 있어요? 슛 들어갈게요. 사운드,
스피드.
카메라, Rolling. 배우님 준비되셨죠?
네.
슬레이트,
이천십오 Rolling take one.
Ready, 액션!
안녕. 롤링. 한국예술종합학교 영상원 영화과 제십칠 회 졸업영화제 이월 십일일부터 이월 십오일 서울극장.
배우님 준비되셨죠?
네.
Ready, 액션!
눈물이 안 떨어진다. 씨. 미치겠다.
액션!
안 떨어진다. 한번, 한번 다시 할게요. 다시 할게요. 제발.
액션!
망했다. 다시 할게요. 그, 그, 그대로 할게요. 끊, 끊지 않고 할게요. 아, 눈물 안 나. 한계야. 이거는 각막이, 각막이 허락하지 않아요, 이거는. 이건.